악역이요, 어렵지 않습니다. 스마트폰 하나면 당신도 악역이 될 수 있죠. 차가 있든 말든 꼭 스마트폰만 보세요. 꽉 찬 지하철에선 신경 쓰지 마세요. 셀카 찍을 땐 착착 셀카봉을 휘두르세요. 문 앞을 딱 막고 스마트폰에 집중하세요.
아, 그거 좀 빼.
배려 없는 스마트폰 사용이 당신을 악역으로 만들고 있진 않나요?
어.
스마트폰, 다르게 쓴다면 배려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俾咗，俾咗。啊！
공익광고 서비스.
우리가 어김없이 문을 열리는 커피들을 탑사하고 있고요.
呀！啊！
사실 어디서나 구십일 점 칠 에 십사 점 칠까지 잘 해드릴게요.
唉，
라디오는 역시 엠비씨, 표준 에프엠 구십오 점 구, 에프엠 구십일 점 구.
어, 일곱 시네? 굿모닝 에프엠에 문자 보내줘. 커피 기자님. 문자를 읽어줘.
당첨되셨어요. 주파수 고정 좋아하는 거야.
어, 係啊。
뿅.
我想問你咪仲有卡？
오케이, 됐어.
你咪仲有卡？
출근길을 달리는 나만의 방식 굿모닝 에프엠 노공수입니다.
唔係，我驚而家呢個錄滿咗，等間機場錄唔到就。如果我等間滿咗，你機場咪借俾我。好，thank you。
你直接用我部機。
어두운 건 싫어.
你又知道你應該要係買部單反啦，定係買部 B B 啦。
내가는 좋아.
Good。
지친 듯 잡아준 내 손 같아. 오늘도 잠이 안 와.
爭嘢，하지 마。啊！啊啊！完全擋死咗。
광고 듣고 오셨습니다. 푸른밤 종현입니다. 함께하고 계시고요. 오삼사오 님. 푸른밤 마지막 방송을 듣고 있으니까 나인 언니가 생각이 나요. 벌써 보고 싶어요 나인 언니라고 <laughs> 보내주셨습니다. 네, 어제 뵀죠? 아니죠. 아니죠.
아니에요, 그저께요.
어제, 어제 신유진 기자님 뵙고 그저께 뵀죠. 네, 저는 오늘도 신유진 기자님 만나고 왔습니다. <laughs> 나인 씨와 계속해서 연락을 하고 있었고 인터뷰가 있어서 신 기자님과는 인터뷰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만난 건 아니고 일단은 뵙고요.
음.
음, 나인 씨 너무너무 좋으신 분이시고 배울 것도 많으시고 음악도 참 잘하시고 좋은 선곡으로 항상 목요일을 많이 꾸며주셨죠. 사육공공 님, 저는 푸른밤 하면 화요일 더 라디오가 가장 생각이 나요. 빵배와 서피코년. 또 찍는 거야.
못 치는 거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어, 깜짝 놀랐어요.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막 두둥 두둥 이러니까 아, 신이 뭐야? 아, 뭐야? 이러고 전화도 했고요. 아, 몰래 온 손님.
전화를 하지 않았어요.
아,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여기에 이, 어, 엠비씨 그 뭐라고 할까요?
네.
뮤직뱅크라고 해요.
네.
여기 이제 음악을 올려놓거든요.
네.
지금 C, 콘솔 C 하면 이 콘솔 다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알고 있습니다.
對嗎？
콘솔 C에 몰래 온 손님 삐지가 너무 있었어요.
너무 다르게 아주.
너무 있었어요.
아,
이거 꼭, 이거 작가님 꼭 이거 찍어서 <laughs> 네, 푸른밤 에스엔에스에 올려주십시오.
제가 숨어 있었어요.
아, 그러게 말이에요.
엄청 숨어 있었는데.
그런데 아니, 두 분인지 몰랐죠. 근데 그리고 몰래 온 손님이 지금 이 타이밍인지도 몰랐어요.
아.
<laughs> 기다리긴 했, 했습니다만 뭔가 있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었어요. 아, 근데 너무 감사해요. 와주셔서.
아니, 아니, 아, 아무렇지도 않게 왔는데 종현 씨가 너무 푸르느라 떨리는 거예요.
아, 네.
연예인 같아.
그 푸른밤 예, 또 오늘
네. 예. 오, 야, 이거
안타깝게도 제가 이게 술을 끊었기 때문에
술 끊었어. 술 끊었어.
아, 저 말고 <laughs> 예, 제가 잘 보관해놨다가 예.
가격이 너무 되는데.
근데 그날은 뭐 마시려고요.
아, 그래요.
네, 그날은 또 한잔 해야죠.
너무 이게 사실 축하한다고 하기에는 샴페인은 축하할 때 터뜨리고 막 이러지만 참 종현 씨가 벌써부터 지난 지난 지난주부터 이렇게 마음이 싱싱싱
음. 음. 아유, 고맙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어, 이렇게 힘들다고 생각해요.
아니,
눈이 많이 부러우신 것 같은데 또 쉽게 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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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저께 짜고 먹었어요.
아, 아직까지 그 붓기가.
예.
선생님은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저도 뭐 계속 재밌어요.
네.
어제 마지막 캐치가 그쵸. 네.
음,
내일 봐 이러면서 저희는 미리 사실 있는 근데 막 사실은 제작진분들께서 이렇게 그 스튜디오로 초대 안 해주셨을 때 저, 저는 오려고 그랬어요.
그렇군요. 네. 아, 그래요?
可唔可以晾住你膊頭？
전화했는데 밖에 막 옆에 피디님들 다 계시고 손발이 잘 안 맞으시더라고요.
可唔可以晾一晾？好攰。
<laughs> 왜 여기 막 몰려온 손님 다 비지 여기 올라와 있고 당황했어요.
이게 뭐야 이게 허술하게.
네.
아 이거 뭐 제목만 살짝 바꿔가지고 하면 되지.
<laughs> 이거 몰래 온 손님 이거 이거 몇 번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오늘?
아 왜 작가님도 막 밖에서 제가 신호 드리면 들어가세요 하더니 음악이 나오니까 어, 아, 들어가세요.
아.
아, 두 분도 그 오랜 시간 손발을 맞춘 합입니다, 이게.
예.
네. 드림팀이에요, 드림팀.
너무 좀 생각해본다고 해야 되나.
기념한다고 얘기하죠.
기념한다고 해야 되나. 너무 고생하셨고.
기념할 수 있죠.
네, 근데 여기 우체국이 조선 우체국 <laughs> 뭐가 엄청 많.
<laughs> 여기에 예, 정말 많은 분들이 너무 감사하죠.
이야, 다 파라는 건지.
다 읽어보고 싶네요.
전 다 읽을 겁니다.
음, 네.
또 제가 이제 광고 나가고 음악 나가는 동안 몇 개 펼쳐서 봤어요.
네.
또 해외에서도 많은 분들이
네.
음.
보내주셨고 정말 많은 연령대에서 보내주신 것 같아요.
음.
너무너무 감사하고 덕분에 또, 어, 마지막 날까지 제가 되게 뜻깊게 마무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사실은 어쩌면 청취자분들은 그 디제이 종현 씨와 온전히 두 시간을 이렇게 딱 보내고 싶으셨을 텐데.
네. 에이. 그간 함께 해주신 두 분도 이제 푸른밤의 또 일원이시고 함께 해주신 어떤 이 가장 소중한 순간들에 이제 또 함께하고 계신데.
음. 음.
그렇죠. 저희가 오래 했죠. 한 이 년 정도 했죠.
그렇죠.
맞아요.
거의 그죠?
예.
음.
종현 씨 혼자서는 말하기 힘들거나 조금 너무 종현 씨를 우울해지거나 할 수도 있으니까 저희가 일단은 너무 정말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음. 감사합니다. 이거 사진 소개해 주시죠.
칠구칠삼 번님.
네.
아, 뭐야.
이게 안
왜 이렇게
긴장해가지고
화면에 가다가 동생을 한번 놀랐어요.
아,
진짜 밖에 나가주시나요? 어, 신경 쓰여. 빨리 소개해주세요. 붕어빵 대 세탁소년 역시 의리.
위.
네.
좋습니다. 김건희님, 어쩐지 에스엔에스 중복 커피소년님이 이 시간에 라이브 방송을 안 한다 했어.
哦，OK 喎，你嘅醬。
어, 요즘 거의 뭐 데일리 방송 하시나 봐요.
佢
맞아요.
아, 아,
정말 대단해요.
我 褪少少俾你，其實 你俾我晾住就得噶，
근데 저도 사실은 우리 마지막 방송하고 저희 코너 마지막 하고 어, 엄청
네. 네.
你擺我隻腳上面。
막 칭송해서 글도 올리고 싶고 그랬는데 어, 오늘 이제 얘기를 했으니까 제가 지금 꼭
음.
嗯，唔會，
참여할 거예요.
감사합니다.
你俾我晾住 得。
오늘 일기 쓰고 갈 거예요.
<laughs> 지금 여기서 말씀하시죠, 차라리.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 전, 전 들어야겠어요. 영배에게 종현이란.
맞아 맞아.
말씀해 주십시오.
안 돼.
왜요, 왜요?
아, 나 오열해요.
오열해요.
에이, 그러면 안 돼.
영배에게 종현이란.
근데 진짜 우리가 올 거 몰랐죠.
어, 전혀요.
왜냐면 오늘 뭐 물어본다고 이렇게 연락을 했었는데 전혀 모르는 눈치더라고. 우리 아, 아침에 문자 때
아침에 연락했죠. 아침에 또 열한 시쯤에.
연락하고
제가 어제 그 푸른밤 끝나고 연락을 드렸거든요.
네.
푸른밤 끝나기 전부터 연락을 계속 드렸어요.
아, 그렇게 그렇게 말씀하시면 오해예요.
이거 꼭, 이거 꼭, 어, 한번 읽어보시고 제가 여쭤볼 게 있으니까 한번 생각해봐 달라라고 의견을 여쭙는다라고 이렇게 뭔가를 보내드렸는데 어, 알았어, 지금 바빠서 좀 잠시 후에 좀 그냥 전화해줄게 라고 하더니 연락이 없는 거예요.
음. 음.
아침 열 시
하루 지나서.
네.
어, 너무하더라고요.
그렇죠.
원래는 이제, 이제 뭐 화요일날 볼 일
그게
끝났구나.
없다라는 건가 뭐 그런 느낌도 받으면서 갑작스러운
<laughs>
아유, 아니에요.
배신감 막에 휩싸였지만 오늘 또 이렇게 반전을 위해서
오늘을 위해서 뭔가 말을 아꼈다. 네.
종현 씨가 보내준 그 무언가가 밤에 제가 그걸 받아들이기에는
이게 무슨 어떤 내용이길래.
<laughs>
아, 그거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이건 지금 절대 어,
왜 지금 말하면 안 돼요? 왜 지금 말하면 왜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왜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밤에 모르죠.
네.
들으신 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어, 그럼 뭐 뭔지 얘기해 주셔도 돼요.
아 정말?
네.
내용을 읽고 가져왔는데요. 이게 내용이 밤에 또 저는 그렇게 저는 말씀드렸어요.
왜 괜히 왜 쓴 사람은 숨길 생각이 없는데 왜 본인이 숨기려고 그래?
그래서 아침에 일부러 읽고 예약한 거예요.
아, 그렇군요.
예, 그런데 전혀 모르더라고요. 제가 올 거를.
어, 아니, 음, 그랬군요. 그래서 아침에 <laughs> 보내주셨군요.
예. 아, 나 읽다 너무 저기 해가지고 떨려 떨려 막 이래가지고.
저기 했다고요? 아, 이게 스릴러 소설 분위기여서.
음.
소설을 써서 보냈어요.
예, 이게.
스릴러 소설을. 근데 이게 너무 무서워서 못 읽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침에 읽었어요.
예. <laughs> 거짓말하네. 피곤해서 잤다면서요. 아, 또 피곤해서 잤다 그랬으면서.
너무 어제 공연도 좀 힘들었고 그래서 목도 많이 아프고 그래서.
그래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커피 형님은 좀 어떻게 지내셨어요?
어, 저도 어, 그냥 있었는데.
음.
오늘은 저도 집에 있었습니다. 네.
집이 그렇게 예쁘던데요? 저 찾아봤거든요.
아, 그랬구나.
아, 봤어요 그거를?
예, 예, 예.
저는 집에 있으면은 나가기가 좀 싫어요.
와, 진짜, 진짜 잘 꾸며놓으셨더라고요.
네. 어, 뭔가 나가면 유해한 것 같은 저희 집은 무해하고 약간 청정지역 같고 나가기가 되게 무서워요.
너무 예쁘게. 무슨 말씀이세요?
사람들 만나기가 무섭고.
아, 저런, 저런.
네.
그나저나 사실 저희 둘의 안부는 지금 이미 너무 길어요.
네. 네네.
지금 푸른밤 마지막 날 소중한 시간에
네. 네.
아유, 무슨 말씀이세요?
종현 씨는 오늘 뭐 했어요?
저요? 아, 저는 오늘 그 스케줄이 있어서 인터뷰를 좀 하고 녹음실도 갔다가 녹음실도 갔다가 그리고 인터뷰도 하고 그리고 옷 갈아입고 푸른밤으로 왔어요.
음. 푸른밤. 음. 음. 음.
감사합니다. 푸른밤에서 파란색 입었어요.
저도 오늘 one, one of one 의상 약간
아.
어, 아니, 커피 형님도 이제 안에 입은 터틀넥은 좀 푸른기가 있죠.
네. <laughs> 어디 있지?
<laughs> 어, 내 눈엔 보이는데, 내 눈엔 보이는데 말입니다.
아, 푸른색 찾고 싶다. 그래서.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어때요? 기분이 어때요? 지금, 지금 딱 기분 어때요?
지금 너무 고맙죠. 아, 지금 되게,
어, 이렇게, 이렇게, 아, 이게 다 정말 와주신 분들을 만나서 음.
아, 뭔가 되게, 아, 복 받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어요. 아, 내 주위에 복 받을 인연이 정말 많구나.
아, 근데 말할 때 자꾸 중간에 텀 이렇게 하지 마세요.
왜요?
울 것 같아.
아니요.
아, 네.
<laughs> 아, 뭐 놀림, 놀림 좀 받을 수 있죠, 뭐.
울 거면 내 자고 울어. 예. 문자로 이미 보내놨거든 내가.
뭐라고요?
듣는다. 울면 놀린다.
그래서 예, 너무 예쁜 것들이 많이 있어서 다 사진으로도 남기, 남겼고요.
그러게요.
예, 그리고 또 이제 맞아요.
음, 지금 고마운 마음.
그런 마음이 좀 크네요.
예.
그리고 되게 놀랐어요. 두 분 들어오실 때.
음. 음.
너무 뻔하지 않았나 싶었는데 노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 완전 잘하십니다.
오히려. 네.
어, 앞으로도 또 자주 연락을 하고 이런저런 교류가 많겠죠, 우리.
네네. 뭐 인연이 끝나는 게 아니니까.
맞습니다. 예, 예, 예.
네.
아, 이거 이것도 묘한 느낌이네. 마지막 방송에 게스트로 나와 있는 것도.
그러게요. 전 처음이에요.
그렇죠.
네.
네.
류지영님이 와, 빵배 오빠랑 커피소년 저 푸른밤 영춘문예로 뽑혀서 커피소년 콘서트 갔다 왔었는데 공연 끝나고 업체에서 커피 오빠한테 푸른밤 왔다고 인사, 푸른밤에서 왔다고 인사를 했거든요.
아, 기억나요. 음. 네네.
커피 오빠 혹시 기억나세요? 반가워해 주셔서 굉장히 기뻤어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네, 기억납니다. 저 나가시면서 악수해드리고 등 때려드렸어요.
네. 어, 어, 토닥이다, 토닥.
네.
어.
때렸다니 토닥였습니다.
어떠한 이, 어떠한 이, 어, 애정의 스킨십.
애정의 표현, 우리 가족이다, 푸른밤 가족이다.
어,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면서 고마워. 그래서 네네.
그때 우리가 막 삼행시 막 이런 거 하면서 우발적으로 너무 좋다 막 이러면서 콘서트
네네. 네네. 아, 서로,
음, 음.
막 그랬었죠.
예, 예, 예.
예.
두 분, 그래서 오늘도 가능하시겠습니까?
네?
<laughs> 삼행시.
아니 근데 그러면은
이행시 어때요? 이행시.
아, 이행시 진짜고요?
가든. <laughs> 가든 준비해서 함께하겠습니다. 가든. 어, 잠깐만요. 이거, 이거 방송사고예요. <laughs> 말씀 좀 해주세요.
이행시 너무 어렵잖아요.
저, 저 할 만한 거 있어요.
가든으로요?
예.
자, 종현 씨가 푸른밤을 떠나기 전에 어, 마지막으로 남기는 이행시입니다, 여러분.
음. 음.
어, 마지막 이행시. 가!
가더라도 잘 챙겨두고 든든히 먹고 건강하고. 아, 진짜.
감동적이잖아요.
가.
가지마. 든 거 다 주고 가.
가나요?
일단 받아놓으세요.
진짜 챙겼네요.
네.
예. 자, 어, 커피 형님.
네.
가.
넘어가죠, 이제.
아, 무슨 말씀이세요? 가.
가지마, 종현아. 든든하지가 않잖아.
아이고.
마지막 날도 망했다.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이렇게 또 와주셔서 이렇게 또 우리의 어,
네.
네.
색채대로
네.
네.
또 이렇게 유쾌하게, 맞아요, 유쾌하게 또 이야기를 나눠서 기쁩니다.
늘 이래 왔습니다. 네네네. 음.
어쩌면 이러라고 저희를 부른 게 아닐까.
맞습니다.
네, 헛소리 하라고.
아닙니다.
네.
쓸데없는 소리,
그럼
佢 自己卡俾我。
헛소리라고 하기엔 너무 속상하셨어요.
Without you tonight.
네네.
정말 마지막까지 정말 예,
예.
준비하네요.
엄청난 예, 영어 실력을 또 표출하고 계십니다.
네. 상렬 같아요.
어, 선생님, 선생님 이 노래 듣나요?
네네.
레디 숄더.
네. 아, 소란이 준비된 어깨.
예, 예.
이 노래를 듣고 두 분은 이제 그러면 집으로 가시나요?
예. <laughs> 벌써, 벌써 보내려.
아니요, 혹시나 혹시나.
너무, 너무 짧긴 하다.
한참 있어요. 할 게 많아요 지금.
아, 그죠, 그죠, 그죠.
예, 예.
혹시나 걱정돼서 먼저 가시나 싶어가지고.
준비된 게 많습니다. 예, 예. 뭐 많아요 지금.
알겠습니다.
대본은 두 장인데 뭐 많아요.
아니, 저 대본 안 보고 있어요. 저 원래 그렇잖아요. 대본 보고 진행 안 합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냥 작가님들이 속이 타요. <laughs> 삼 년 동안 그렇게 속을 새겼습니다, 제가.
이것도 배려해 주셨더라고요. 제가 종현 씨가 안 보니까.
네네. 아, 또 그래요?
예.
<laughs> 일단 노래를 듣고 와서 계속해서 진행을 하죠.
네.
소란의 준비된 어깨 듣고 오겠습니다.
嗯，咩嚟㗎嗰個？睇唔到。
iPod 咁嘅嘢。
Oh,
好似種菜啊！
嗯。唉，佢有自己團。嗯。